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몬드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일복권 이치방쿠지 이제 절대적 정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본 상품은 일본에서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에 발매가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조금 빨리 들어온 편이긴 한데 사실 리뷰는 벌써 많이 늦어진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본 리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본 제일복권은 해군을 다룬 제일복권으로 이제 라스트 원상으로는 로쿠큐, 아라마키가 기술을 쓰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A상에는 아카이누, 사카즈키가 있고 B는 이제 키자루, C는 후지토라, D는 아라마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E 같은 경우는 이제 해군 병사 피규어 이십사 개 세트가 있습니다. 작은 한 통에 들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없기 때문에 리뷰는 없고 사진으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하위상 F가 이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종류는 열 종류입니다. 한번 좀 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이 G상이 클리어 파일 도 열한 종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세 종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H상이 고무 코스터 열두 종입니다. 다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구성으로 이제 제일복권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제일복권 같은 경우는 친구와 매장에 갔고 아카이누를 세 번 만에 뽑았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뭐 뜻대로 되지 않아서 친구가 결국 많이 뽑았습니다. 결국 피규어를 다 회수를 했고, 뭐 아카이누는 제가 가져갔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라서 친구가 결국 소유하지 못했지만 그 외에 뭐 피규어라든가 뭐 하위 상품들은 다 가져갔고 중복되는 건 다 저한테 하나씩 줘서 이렇게 저도 많이 갖게 됐습니다. 피규어 같은 경우는 결국 친구한테 결국 B, C, D 상을 사서 결국 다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리뷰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위상 먼저 보도록 할 텐데 이제 H상인 고무 코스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열두 종이라고 했습니다. 보면은 이제 사카츠키, 뭐 로쿠큐 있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열두 개 맞는지 이렇게 해서 아 보니까 네, 열 종입니다. 하나가 빠져 있는데 모몬가 중장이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다 열 종이 다 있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원수 사카츠키가 있고, 뭐 새로운 로큐크, 아라마키, 키자루, 그리고 네, 후지토라 세 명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해군 마크, 뭐 루피 할아버지, 루피 친구 코비, 그리고 이제 타시기, 스모커, 그리고 이 녀석 이름 헤르메포까지 열한 종 있습니다. 자, 다음 하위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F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총 열 종으로 깔아놓을게요. 그 다음에 네, 드레이크, 그리고 타시기, 그 다음에 히나, 그 다음에 스모커, 그 다음에 모몬가, 아까 고무 코스에 없던 녀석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겁, 가프, 그 다음에 옛날 원수였던 센고쿠가 있습니다. 해군의 뒷모습으로 총 열 종류, 스탠드는 뭐 다행히 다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물해준 친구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하겠습니다. G상입니다. G상 클리어 파일은 열한 종인데 뭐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세 종밖에 없습니다. 해군이 그려져 있는 그림, 코비가 그려져 있는 그림, 그리고 가프가 그려져 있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하위상 한번 살펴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피규어 상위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네, 사카츠키 현재 원수인 네, 아카이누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풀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아카이누 이렇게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얼굴 표정과 느낌, 뒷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B상 키자루입니다. 네, 모습 보이고 B 적혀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비닐을 벗기면 두 번째 B상 키자루입니다. 키자루 짱구 유치원 선생님이죠. 한번 또 발판에 꼽아 보겠습니다. 발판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키자루가 있습니다. 뒷모습까지. 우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뒷모습 한자 정의 잘 적혀 있습니다. C상입니다. 세 번째, 네, 후지토라 잇쇼입니다. 네, 돈플라밍고 때 처음 나왔었죠. 네, C 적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발판도 있고, 우와, 무겁습니다. 칼인가요? 아, 칼도 이렇게 들어있고, 네, 이런 느낌. 오, 네, 후지토라 잇쇼입니다. 얼굴 표정 좋고 몸 상태 좋고, 네, 있습니다. 네, 마지막 D상 아라마키입니다. 로쿠큐이죠. D 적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껍데기를 벗겨내면 됩니다. 네, 어, 칼이 따로 들어있습니다. 네, 아니, 칼을 어디 둬야 됐다는, 네. 아라마키 로쿠큐입니다.
짠! 이제 오, 제일복권 이치방쿠지 절대적 정의 해군의 네 명의 피규어입니다. 일단 보시면 <laughs> 진짜 네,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너무 멋있어서 일단 여기 아카이누, 키자루, 그리고 후지토라, 잇쇼. 어, 뭐가 떨어졌는데? 네, 일단은 이렇게 있고, 네, 아라마키, 로쿠큐입니다. 칼 이렇게 꼽으면 되겠, 되더라고요. 옆으로 비스듬히 했습니다. 네 명 일단 너무 멋있고 뒷모습만 봐도 네, 그 간지가 멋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 와. 좀 무거운 거는 후지토라가 제일 무겁습니다. 뭔가 제일 묵직한 느낌이 나긴 합니다. 네, 한번 자세히 한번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A상 사카즈키입니다. 예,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굴부터 한번 보면은, 야, 역시 마스터라이즈답게 정말 디테일하게 얼굴 표정, 네, 근엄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모자, 네, 단단하게 되어 있고, 어깨 이 간, 견장까지도 흩날리는 이 견장 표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잘 되어 있고, 네, 멋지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두 가닥 정도는 흔, 좀 비스듬히해서 표현 디테일과, 그리고 여기 목에 있는 상처, 문신 같은 부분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옷깃 같은 부분도 정말 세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진짜 얼굴, 네, 아카이누처럼 <laughs> 생겼습니다. 수염 디테일 좋습니다. 그럼 한번 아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 먼저 보면은, 네, 여기 단단한 느낌 유지하고 있고, 네, 이런 옷깃의 이런 표현들도 디테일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하체도 이제 조금 이제 색감을 이렇게 명암도 넣어가지고 이런 바지 구김과 표현 등 정말 디테일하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네. 신발도 멋있게 표현되어 있죠. 한번 뒷모습 한번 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어, 이런 흩날리는 이 표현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라서 여기 이 부분이 빨간색인 점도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해군 이번 쿠지의 제목이기도 하죠. 절대적 정의, 정의라는 또 글자도 멋지게 새겨져 있고, 이런 구김 표시, 와, 진짜 마스터라이즈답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이제 망토가 벗겨지진 않네요. 네, 또 견장이 또 흔들리는 부분 잘 표현되어 있고, 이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아, 멋있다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이런 단추 표현들도 잘 좋고, 아, 진짜 이거는 뭐 멋진 진짜 작품입니다. 피규어를 떠나서 진짜 해군 좋아하시는, 뭐 에이스의 죽음으로 사카츠키 아카이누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 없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피규어 모습은 정말 잘 살렸습니다. 야, 다시 봐도 이런 디테일 흩날리는 소매가 멋있어, 멋있습니다. 네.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얼굴 표정. 어, 진짜 멋있다라는 말, 말밖에 없습니다.
네, 다음은 B상 키자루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얼굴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특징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거는 얼굴에 이제 이 안경이죠. 노란색 안경. 그리고 이거 입 모양. 와, 디테일 진짜 잘 살렸습니다. 수염, 넥타이 보라색 부분과 뭐 기본적으로 키자루라서 노란색을 띠고 있다는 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아카이누처럼 이런 견장 더 날뛰는 느낌이네요. 아무래도 <laughs> 삼 대장이다 보니까 원수보다는 더 빨리 움직이게 되니까 이게 더 흩날리는 느낌인 듯 합니다. 음, 역시 노란색이라서 막 그렇게 큰 명암이라든가 구김은 잘 나타나지 않는데 그런 세세한 디테일, 옆구리 부분, 이런 허리 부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얼굴이 너무 키자루 <laughs> 같아서 진짜 멋있게 잘 표현된 듯 합니다. 이런 손 모양 디테일도 잘 살렸다는 점 알 수 있습니다. 바지, 이런 구김들, 와, 진짜 진짜 바지 입을 때 이런 느낌 나는데 이걸 진짜 어떻게 잘 생길 잘 살렸는지 멋있습니다. 그리고 손 넣어 있는 모습까지 디테일 좋네요. 신발 살짝 이렇게 보면은, 네, 아카이누는 안 그런데 이제 키자루부터는 이렇게 좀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좀 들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투명 케이스로 잘 나타내서 뒷모습 부분도 신발 떠 있는 부분 잘 살린, 살렸죠. 뭐 이렇게 본 김에 뒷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흰 망토다 보니까 또 이런 명암과 구김들, 와, 진짜, 와, 이렇게 만든다는, 만들었다는 것부터가 대단합니다. 그 키자루니까 노란색을 상징하죠. 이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아카이누는 빨간색, 키자루는 노란색, 그리고 정의 글자 정말 멋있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뒤에서 보니까 이 견장이 더 날리는 느낌이 더 뭐 격하게 느껴지는 듯하네요. <laughs> 보니까 이게 또 귀여운 까까머리 느낌도 납니다. 네. 전체적으로 키자루도 이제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와, 진짜 얼굴 표정 보십시오. 진짜 입 모양 진짜 어떻게 만들었는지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대단합니다. 야, 진짜 다시 봐도 멋있네요. 네, 세 번째 C상 후지토라입니다. 본명은 잇쇼죠. 네, 드레스로자 편에서 처음으로 등장했고, 네, 맹인입니다. 보시면 얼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피규어와 다르게 좀 얼굴을 숙이고 있어서 조금 이렇게 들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 얼굴 상처, 머리 스타일, 그리고 와, 이제 표정하고 수염, 코 모양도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와, 상처도 진짜 잘 살렸고, 그리고 후지토라라서 네, 보라색을 상징합니다. 보라색을 전체적으로 띠고 있는 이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손에 보면은 이런 또 이런 손의 표현들 좋고, 사실 이 지팡이가 떨어졌는데 이게 부, 부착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붙였기 때문에 따로 <laughs> 떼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그 해군들 앞에 두 명과 다르게 이렇게 또 일본 느낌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느낌의 구김과 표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라색과 검은색, 흰색의 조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구두가 아니라 이렇게 게타를 신고 있는 점 볼 수 있습니다. 아까 키자루처럼 이렇게 보시면 뒤에 걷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또 투명 케이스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준 점도 볼 수 있고, 맨발을 또 잘 살렸고, 이런 다리 근육들, 발가락의 이런 느낌들 정말 잘 살렸습니다. 와, 이렇게 진짜 할 줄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또 다른 또 이제 피규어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견장의 이런 또 흐느낌도 잘 줬, 줬다는 점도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소매가 이렇게 날리는 느낌, 걷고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걷고 있어서 이렇게 조금 떠 있는 느낌도 잘 줬죠. 땅땅해서 부러질 느낌은 안 납니다. 그래서 보라색이라고 볼 수 있겠고, 정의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뒷모습도 봐도 이렇게 듬직하게 보입니다. 아무래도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다 보니까 머리가 보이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런 뒤꿈치, 발 들려있는 모습들은 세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 이 해군의 그 망토 사이에 보이는 이 보라 색깔 느낌도 딱 뒤에서 보면 후지토라라구나 라는 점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네. 아, 근데 저 후지토라 얼굴이 진짜 와, 다 살렸습니다. 몸도 몸인데 후지토라의 얼굴이 와, 진짜 비슷해서 <laughs> 말이 안 날 정도로, 역시 피규어는 마스터라이즈, 아, 제일복권은 마스터라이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D 아라마키입니다. 로쿠큐고, 이거 이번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그 카이도 편에 마지막에 나와서 자신의 능력도 보여주고 샹크스한테 <laughs> 네, 또 그랬다는 모습도 보입니다. 일단은 마지막 삼 대장이고 이번에 공개됐습니다. 네, 녹색을 담당해서 그런지 머리부터 녹색입니다. 그리고 가슴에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옷도 이렇게 녹색을 기본적으로 띠고 있습니다. 뭐 다른 뭐 피규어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견장이 또 난, 휘날리는 이런 느낌도 잘 표현되어 있다는 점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은 다 기본적으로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눈은 정확하게 보이지 않지만 이런 얼굴 표정, 수염, 머리카락 느낌 잘 살렸고, 이런 손가락 디테일, 아 진짜 멋있습니다. 특히 근육들, 유일하게 상체를 이제 공개한 <laughs> 대장인데 멋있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칼도 껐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슉 들어가더라고요. 실제로 이렇게 꼽아 놓으면 되게 위험한데 <laughs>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막 몸짓 자체가 가늘어서 그런지 일단 네 개의 피규, 피규어 중 가장 가벼웠습니다. 근데 디테일은 뭐 전혀 떨어지지 않죠. 이 바지의 이런 표현들, 아마 자신의 기술이 이제 숲도 이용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 <laughs> 심지어 뒤에 구두 이렇게 지금 녹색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검은색. 구두 강을 얼마나 했는지 이렇게 강이 번쩍번쩍합니다. 또 로쿠큐도 이제 아무래도 아라마키도 걷는 느낌을 줘서 그런지 다리 구부러져 있는 모습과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모습, 다리, 팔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팔의 힘줄 역시 멋있게 잘 표현되어 있고, 뒷모습 한번 보면은 역시 이 부분은 또 녹색 상징, 본인 상징색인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의라고 적혀 있고, 뒤에서 봐도 녹색만 봐도 뭐 아라마키라고 볼 수 있지만 또 머리색 또한 아라마키라는 점도 볼 수 있습니다. 음, 담배를 물고 있는 이 모습 정말 멋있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천심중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멋있게 잘 만들어진 <laughs> 피규어입니다. 와, 진짜 이번에 이 피규어 친구한테 구매했지만 전혀 후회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네, 이제 네 개의 피규어 다 한번 모아봤습니다. 보다시피 보니까 역시 네 명 같이 있으니까 더 멋있는 느낌이 납니다. 발판을 보니까 저는 처음에 잘 한 개씩 봤을 때는 몰랐는데, 아, 역시 원수라서 그런가 사카츠키 아카이누가 가장 <laughs> 발판이 큽니다. 그래서 조금 뒤로 좀 보내도 괜찮지 않을까. 또 망토도 가장 잘 많이 흩날려서 제일 멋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두, 비슷하죠, 세 명은. 음, 그러고 보니까 세 명은 또 똑같은 합니다, 발판이. 어, 아카, 아카이누가 가장 크고, 아, 이렇게 다 모아두니까 진짜 멋있는 느낌이 납니다. 한번 뒷모습 한번 볼까요? 뒷모습도 이제 박스에서도 나와 있는데, 한번 뒷모습도 어떻게 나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비스듬히 이렇게 하면은 더 멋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느낌. 이 느낌이죠, 역시. 아, 이게 정, 정이 진짜 많은 느낌. 이게 정말 멋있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뒷모습만 해도 사실 멋있게 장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앞모습을 장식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이제 할까? 누구를 앞에 두고 누구를 좀 뒤로 뺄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 뭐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네 명 다 너무 퀄리티 멋있게 잘 나와 있어서 다시 봐도 멋있습니다. 해군 원수와 삼 대장입니다. 자, 그럼 오늘 피규어 리뷰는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네, 다이아몬드였습니다.